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리뷰계의 요정 리퍼입니다. 아, 오늘 아, 좀 <laughs> 그래요. 자, 일단 오늘 컨텐츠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컨텐츠는 뭐냐면, 일단 아, 제가 갤럭시 폴드 사를 지금 사용하게 된 지 대략 한 사 개월 정도 됐습니다. 지난, 지난 사 개월 동안 갤럭시 폴드 사를 사용을 하면서 사실 아, 마냥 좋았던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제 여러 가지 오류들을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솔직히 말하면 좀 열받고 아주 킹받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각 어플리케이션별 버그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사실 버그라고 할 것까지 없지 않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 막상 보시면 여러분들 극대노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다같이 충격의 도가니로 빠져보시죠. 자, 우선 버그가 가장 자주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화가 나서 연구를 하게 될 정도의 어, 그런 케이스였는데요. 아무튼 뭐 폴드의 특성은 접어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펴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바로 이 점이 버그를 무한 생산해내는 부분이었습니다. 어, 설정을 통해서 접어서도 어플을 그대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기존의 일반적인 설정은 어, 이렇게 폴드를 펴서 사용을 하다가 덮으면 마치 우리가 옛날에 어, 폴더폰을 썼을 때처럼 덮으면 모든 기능들이 끊어집니다. 그러나 이 폴드 사의 특성상 이렇게 보다가도 어, 접어서 봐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설정을 통해서 어, 그냥 이어서 볼 수 있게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뭐 네이버나 이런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들을 접어서도 꾸준히 계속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설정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모든 것들의 시발점이었다. 아주 시발적이죠. 네. 어, 접었다가 펼쳐도 그대로 쓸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뭐 이거는 기본적인 설정이라서 여러분들이 취향껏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근본적으로 해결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네, 해결 방법을 모르겠고요. 그리고 일단 각 어플리케이션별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 관련 버그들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어, 모든 어플리케이션을 다 하기에는 굉장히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어플리케이션에서 오류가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일단 뭐 자세한 부분들은 이제 같이 한번 알아보면 되니까 어떤 어플들이 주로 발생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어, 일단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정말 버그의 화개장터다 라고 볼 수가 있, 있는데요. 뭐 화개장터 뭐 모르신다면 어, 세대 차이 레전드입니다. 네. 아무튼 인스타그램에서 발생하는 버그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커버 디스플레이로 앱을 이용하다가 펼쳤을 때 스토리 업로드가 불가능합니다.
아, 일단 오늘 어쨌든 조금 수정사항이라는 것도 좀 생기고 그 다음에 좀 약간 첨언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어서 어, 이렇게 다시 좀 시간이 지난 뒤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우선 인스타그램부터 하나씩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어, 말씀드렸던 커버 디스플레이로 앱을 이용하다가 펼쳤을 때 스토리 업로드가 안 된다. 음, 이거를 얘기를 해보자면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문제가 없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영, 지금 여러분들이 처음 제가 찍었던 영상을 보셨던 거랑 지금은 약 이 주 반 정도의 시간이 흐른 상태고, 그 안에 업데이트는 제 기억으로는 한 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부분은 고쳐진 것 같아서 어, 일단 저는 이렇다 할 만한 버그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예, 요 점 꼭 참고를 해주, 해주시고요. 첫 번째부터 말이 안, 말이 안 나오죠? 두 번째로 폴더블 디스플레이로 앱을 이용하다가 접었을 때 스토리를 업로드하거나 게시글을 올리려면 화면 비율이 일그러지는 버그가 있습니다. 또한 뭐 그냥 아예 안 될 때도 있어요. 네. 어, 이제 그 얘기를 했죠. 폴더블 디스플레이로 앱을 이용하다가 접었을 때 스토리를 업로드하거나 게시글을 올리려면 화면의 비율이 일그러지는 등의 버그가 있다. 요거는 이제 그냥 insert로 보셔서 알겠지만 전혀 고쳐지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접은 상태로 앱을 이용하다가 펼치면 릴스, 스토리 등 컨트롤이 안 됩니다. 그냥 안 넘어갑니다. 그냥 멈춰버리고 그냥 모든 것들이 중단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인스타를 다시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쉽다. 어 접은 상태로 앱을 이용하다가 펼치면 릴스, 스토리 등 컨트롤이 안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네, 고쳐지지 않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접은 상태로 앱을 사용하다가 펼치면 스토리 업로드를 할 때 사진 및 동영상 업-, 로딩이 급격하게 느려집니다. 아, 반대로 접어도 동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왜 그 우리가 인스타 업로드를 할 때 이렇게 내리면서 인스타 그 스토리 말고 게시글을 업로드할 때 내려다, 내리면서 아, 내가 오늘 어떤 사진을 업로드를 해야 되겠구나, 어떤 영상을 업로드해야 되겠구나 라면서 고르게 되죠. 근데 그게 원래 그냥 축축축 나오면서 그냥 쫙 이렇게 넘어가 줘야 되는데 이게 느려요. 굉장히 느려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예를 들어서 게시글에 글을 작성할 때도 버그라고 봐야 될 정도의 속도 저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답답해 죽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접었다가 펼치거나 그냥 펼쳐서 릴스를 볼 때 비율이 불특정 확률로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접었, 접었다가 펼치거나 그냥 펼쳐서 릴스를 볼 때 비율이 불특정 확률로 지원되지 않는다. 그래서 인물 또는 영상 자체의 관람이 굉장히 제한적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이것도 고쳐지진 않았더라고요. 네, 이것도 insert로 어, 담아 놓은 것 같은데 어, 일단 이 영상 컨텐츠의 강력한 맹점이 뭐냐면 꼭 이 카메라를 끄면은 잘 안 돼요. 근데 카메라를 키면 잘 됩니다. 그래서 이게 미치겠더라고요. 근데 요 점은 여러분들이 조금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어쨌든 내가 직접 겪은 걸 해놓은 거기 때문에, 네, 이거 제가 구라쳐서 좋을 거 없거든요. 음. 나 이걸 쓰면서도 내가 좀 소름이 돋았어. 불특정 확률로 안 된다. 생각해보니까 맞더라고. 근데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뭐 이와 같은 버그들이 사실 듣기만 했을 때 별거 아닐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을 수 있냐면은, 야 근데 이거 뭐 별거 아닌데? 뭐 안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맞습니다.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 버그가 단순히 삼성의 오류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 두 번째라든가 그다음에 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찌 보면 삼성 설정 자체의 문제 또는 소프트웨어의 어떤 문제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보면은 이건 인스타그램의 문제가 맞습니다. 어, 이제 일단 인스타 자체가 foldable form factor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그 증거로 인스타는 전체 화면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전체 화면을 지원하지 않는 어플리케이션은 물론 많긴 합니다만 요즘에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폼 팩터를 인증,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반증으로 볼 수 있을 만큼의 고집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강제로 어플을 통해서 어, one hand 커, 뭐 one hand control, 어, one, one hand operation이었나? 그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드린 그 어플을 통해서 강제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강제로 전체 화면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됐을 때 역시 굉장히 다양한 문제점들, 제가 지금 발견하지도 못했던 문제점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이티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어플을 통해서 강제로 전체 화면을 만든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네이티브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정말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버그들은 우스울 정도의 버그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그라는 게 무조건 발생하는 게 아니라 일정 확률로 발생하는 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어, 그냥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거 뭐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삼성도 어느 정도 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개선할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인스타그램이 foldable form factor를 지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개탄스럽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요즘 유튜브는 저 같은 특급 인싸들에게는 거의 세상과 소통하는 유일한 어, 창구입니다. 그런데 유튜브는 인스타와는 차원이 다른 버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버그들 역시 단순히 삼성 탓으로 돌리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왜냐면 삼성은 잘못이 없습니다. 어, 이번 버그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물론 어떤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야 삼성도 문제가 있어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어, 삼성의 문제는 크지 않다라고 보이, 보이고 있어요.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절대 유튜브 커뮤니티를 볼 수 없습니다. 왜냐면 이 제품을 태블릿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전이 맞지 않아서 커뮤니티를 볼 수 없습니다. 정말 거의 오류 느낌으로, 정말 아주 아주 오류 느낌, 거의 기도하는 메타로다가 가끔 켜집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제 채널에 있는 커뮤니티에 올리기 위해서는 핸드폰으로 올리지 못합니다. 노트북이나 다른 기타 방식을 찾아야 되는데요. 어, 이 부분 역시 개킹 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쇼츠가 폴더블 디스플레이로 보다가, 즉 이렇게 펼쳐서 보다가, 아우 쇼츠를 너무 재밌게 보고 있었어. 그러다가 이제 딱 어, 접어서 봐, 봐야 되겠다. 왜냐면 내가 지하철에 있을 때 이동할 때 이, 이러고 다니다가 제가 한 열 번 떨, 떨궜거든요. 그래서 막 조금 이제 좀 찌그러진 데가 있긴 한데 뭐 여튼 뭐 그런 건 뭐 됐고, 어, 난 이렇게 좀 그립해서 보고 싶어. 이거 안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무한 재생의 늪에 빠집니다. 일단 제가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이걸로 이렇게 해서 제 이걸 메뉴를 열잖아? 이렇게 해서 메뉴를 열었어. 이런 식으로 열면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비율이 이게 원래 이렇게 남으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안 맞는 거야 지금 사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 자체가. <clears throat> 아무튼 쇼츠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쇼츠가 재생이 되잖아요. 지금 이 쇼츠를 재생을 하고 있는데 접으면 비율이 작살나요. 로딩의 늪에 빠진다고 얘기를 했는데 로딩이 문제가 아니야. 로딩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로딩이 안 됐었는데 이제는 로딩은 되는데 비율이 작살나는 문제가 생겨요. 자, 일단 저는 유튜브가 아예 foldable form factor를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 일단 전체 화면을 지원하고 반으로 접었을 때 분할 화면을 지원을 합니다. 이거 자체가 foldable form factor를 지원하겠다, 나는 신경 쓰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사실 제가 정말 아쉬웠던 점들은 디테일들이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애초에 왜 태블릿 버전들이 지, 어, 이거를 지원을 안 하는, 그러니까 커뮤니티 지원을 안 하는지를 모르겠고요. 또 하나는 왜 그걸 그럼 업데이트를 하지 않느냐도 전 잘 모르겠습니다. 태블릿으로 커뮤니티를 보면 안 되나요? 넓은 화면으로 커뮤니티를 보면 안 되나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굉장히 개탄스러울 지경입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돼요. <laughs> 네. 자, 다음은 일단 대부분의 어플에서 발생하는 오류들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플들이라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제 모든 어플에서 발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어떤 특정 어플들을 딱 이렇게 콕 집어서 아, 이런 오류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분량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차츰차츰 그냥 오늘은 일단 전체적으로 큰 가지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밖에도 이런 자잘자잘한 소프트웨어 오류적인 부분들이나 아니면 하드웨어적인 뭐 아쉬움들 뭐 그런 부분들도 제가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화면 사용하기라 하면 무조건 비율이 망-, 망가집니다. 그래서 그냥 전체 화면 지원이 안 되는 어플은 그냥 그대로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대기업이 아닌 소규모 기업들이 운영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전체 화면으로 쓰겠냐라는 게 뜨는데 그거 그냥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쓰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버그들이 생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는 네이버 내비게이션, 티맵 등 일부 내비게이션 어플리케이션은 폴더블 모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즉 이렇게 니은자로 놓고 운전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니은자로 놓게 되면 어, 아주 불투명한 하얀색 원이 뜹니다. 폴더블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 그 버튼이 뜨는데 그걸 눌러서 그냥 강제적으로 화면 비율을 축소시키는, 어, 그냥 위아래를 잘라버리는 그런 방식으로 지원이 되는데, 사실 티맵 같은 경우에는 통신사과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좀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삼성에서 자체적으로 적용을 해야 된다. 어, one hand operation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어플들을 통해서도 어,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잘 한번 이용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마-, 마무리를 지으면서 저는 사실 이런 영상을 만들 생각이 없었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어쨌든 거의 이백만 원에 가까운 돈을 냈는데 어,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좀 화가 나더라고요. 어느 순간. 이게 이제 삼성의 문제였다면 삼성을 진짜 원망했겠죠. 아, 내가 괜히 삼성을 썼구나 이럴 수 있겠는데, 사실 foldable form factor를 인정하지 않는 글로벌 기업들의 형태, 어, 행태, 그리고 뭐 사실 뿐만이 아니라 네이버라든가 에스케이도 마찬가지죠. 폼 팩터 자체에 대한 어떤 인정이기도 하고 또 그와 동시에 폼 팩터에 대한 어떤 대비, 어, 그런 것들이 현저히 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무조건적으로 삼성을 옹호한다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시선들, 어, 저는 충분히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러나 저는 삼성을 pioneer, 즉 개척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당연히 길을 개척해 나아갈 때는 저는 사실 어떤 이런 시련들, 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어, 브랜드처럼, 어, 뭐 안전한 방식을 선택하는 것도 그 브랜드만의 방식이겠지만, 이렇게 뭔가 새로운 폼팩, 폼 팩터들을 개발하고 그 라인업으로 바-, 세상을 바꿔나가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판단을 해요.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면 항상 여러 가지 디엠들이 옵니다. 근데 그 디엠들에 대해서 제가 요즘 성향들을 잘 아, 야, 읽어보자면 좀 굉장히 아쉬운 점들이 많아요. 그 디엠들을 읽어보면서 일단 근본적으로 논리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을 옹호하는 거에 대한 화가 나 있는 정도. 네, 그래서 제가 실질적으로 디엠을 받아보면 사실상 가장 많은 내용 중에 하나는 그거죠. 애플은 소프트웨어에 강하고 애플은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들을, 어, 중요시 여기는 기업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너가 삼성을 옹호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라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진지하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는, 저는 단 한 번도 애플 유저를 뭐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정말 자명한 사실이고요. 그리고 애플 유저들의 저는 의견 다 존중합니다. 저 역시도 애플을 존중합니다. 왜냐면은 애플도 애플 나름의 굉장히 잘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저는 삼성이 저에게 있어서, 저의 라이프스타일에 있어서 굉장히 잘 맞는 기업이기 때문에 삼성을 좋아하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추후에 삼성보다 애플이 조금 더 좋은 방향성을 가지게 된다면 저는 애플로 갈아탈 의향도 있습니다. 저는 삼성을 무조건적으로 좋아하는 또는 애플을 무조건적으로 싫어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제가 가장 주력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내 그냥 내 라이프스타일, 내 라이프스타일 가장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는 무엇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이 지금 당장은 삼성이 저에게 있어서 그나마 합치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는 것이지, 제가 뭐 어, 나는 그냥 애플이 너무 비싸서 싫어 라든가 일각에서 지, 일각에서 제시하는 여러 가지 애플에 대한 안 좋은 시각들이 있겠죠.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뭐 그냥 감성빨이다, 뭐 그냥 뭐 돈이 너무 비싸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전 그건 역시도 사실 논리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삼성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여러 그 두 회사가 사실 어 장단점이 있고 서로 으르렁거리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애플을 싫어한 적도 없고요. 삼성을 무조건적으로 좋아하는 적도 없습니다. 삼성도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 좋은 건 좋은 거고 애플 역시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있어서 그런 디엠을 보내주실 때 물론 저의 영상을 깊게 봐주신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감사드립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제발 영상을 끝까지 보고 짓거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냥 공격을 하기 위한 어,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 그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애플을 사고 애플로 창의적인 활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어, 저를 비판하기에는 아, 상당히 상당히 삶이 크리에이티브하지 않은 거죠. 왜냐? 애플은 크리에이티브한 사람들을 위한 브랜드니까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만간 어, 아주 여러가지 재밌는 컨텐츠들을 들고 여러분들 찾아뵐 예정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맥시멀리스트 리퍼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
Quick, quick, but the lines so slick. Get up on a record like which one hits. Made another record don't sound like this, but it still hits. I don't miss. I just go, go, go like a go, go flow. And I'm almost known. And I told you so. When I throw these flows like it's Rochambeau. And I ain't too close, it's Joe Smoke goes. And I'm not in the middle when I'm hot with a riddle. And I got just a minute when I stop and I pivot. All I got is a mission. You